제27장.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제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빻아낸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3분의 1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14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 달 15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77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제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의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숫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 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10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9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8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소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제55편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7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아멘. 오늘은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성령 충만한 리더를 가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덜 알려져 있지만 서양에서는 매우 유명한 Self-Help, 일명 자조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자기계발서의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이 책은 일명 스마일스의 4대 복음이라고 불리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정부는 그 나라를 구성하는 개인들을 반영한다. 국민보다 수준이 높은 정부라 하더라도 결국에는 국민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려지게 마련이다. 국민보다 수준이 낮은 정부가 장기적으로는 국민의 수준으로 끌어올려지듯 말이다. 한 나라의 품격은 마치 물의 높낮이가 결정되듯이 자연의 순리에 따라 법 체계와 정부 안에 드러날 수밖에 없다. 고상한 국민은 고상하게 다스려질 것이고 무지하고 부패한 국민은 무지막지하게 다스려질 것이다.
이 글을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모든 국민은 그 수준에 맞는 정부를 가진다. 국민들이 의식이 깨어 있다면 그런 지도자가 리더가 될 것이고, 국민들이 욕심과 탐욕에 눈이 멀어 있다면 그런 지도자를 리더로 갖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아마 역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이 자조론에 적힌 글이 얼마나 통찰력이 있는 글인지를 아실 겁니다. 그 시대와 나라가 제국주의 사상에 물들어 있다면 히틀러와 같은 폭군이 지도자가 될 것이고, 화해와 용서, 비폭력과 평화를 사랑하는 국민이라면 넬슨 만델라와 같은 사람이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건강한 인격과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아지도록 건강한 교육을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라를 반석 위에 세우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본문은 민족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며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리더로 살던 모세로 하여금 그 사역을 내려놓도록 하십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참으로 억울할 수도 있지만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요 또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모세가 죄를 짓지 않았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거시적인 안목으로 보면 하나님은 장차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은혜로 들어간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은 율법의 행위와 믿음을 다음과 같이 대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이제 모세는 그의 사역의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기도를 할까요? 제발 자신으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할까요? 아닙니다. 모세는 그 마지막 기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지도자를 뽑는다면 너무나 형편없는 사람들이 세워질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사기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사람의 소견에 좋은 지도자를 뽑으면 삼손처럼 힘이 센 사람, 아비멜렉처럼 권모술수에 능한 사람이 지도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세는 누구보다 그것을 잘 알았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은 차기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누가 될 것이며 그 자격은 또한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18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그 조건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머무는 자, 즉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이 기준은 장차 신약의 교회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사도들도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들을 뽑을 때 이 기준대로 뽑았습니다. 사도행전 6장 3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아멘. 그렇습니다. 교회 리더는 그러해야 합니다. 유학을 다녀와서 지식이 많은 사람도 좋지요. 타고난 카리스마로 사람들을 휘어잡고 사람들을 재미있게 해주는 사람도 참 좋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 앞에 성령 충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누구보다 사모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충만한 사람이 진정한 교회의 리더요 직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의 구성원들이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리더는 그 공동체의 수준대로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리더를 세우고 직분자를 선출할 때 우리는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인간적인 기준과 조건대로 사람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인간적인 기준으로 리더를 세워서 대가를 치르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저 화려한 이력서와 말에 속아서 교회가 힘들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까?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그 교회가 기도하지 않고 성령이 충만하지 않아서 일어난 일인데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늘 성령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이 성령 충만은 잠시 잠깐 특새 몇 번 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이 사역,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하는 바로 이 일이 성령 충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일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성령 충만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에게 그와 같은 성령 충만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시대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리더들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이었던 우리를 주님은 그 피값으로 사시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성령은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는 때로 그 성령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우리의 정욕과 생각대로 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욕망을 실현해 줄 사람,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을 앞세우는 사람을 따라가려 합니다. 어리석은 우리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라도 주님의 성령을 쫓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등불 삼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나라와의 민족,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이들이 리더들이 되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이 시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지도자들이 바른 정치를 하게 하시고 이 어려운 시대를 돌파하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도 성령으로 충만한 리더와 직분자들 그리고 순장들이 세워져서 이 어두운 시대를 밝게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 위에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